네, 안녕하세요. 중고차여신 김선영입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, 제 베프도 픽한 차인데요. 데일리 카로도 패밀리 카로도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. 기아 사 세대 쏘렌토 디젤 이 점 이 프레스티지입니다. 간단한 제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, 연식은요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. 색상은 검정색은 좀 자주 세차해야 하고요. 흰색은 너무 흔하잖아요. 그래도 무난한 걸 찾으신다면 그레이 색상 어떠세요? 다크 그레이입니다. 전 차주분께서 신차를 구경하시고 보자마자 매력에 빠지셨나 봐요. 그 당시 사업자가 있으셔서 그 소득공제를 위해서 신한카드를 통해 장기 렌트로 구매하시던 차량입니다. 그런데 차량이 회사에서 지급되면서 반납하게 되어 저희가 상품용으로 매입하게 되었습니다. 보험 이력은 일 회 미확정 있는데 뒷차가 살짝 뽀뽀했나 봐요. 트렁크를 교환했다고 합니다. 주요 골격이나 엔진 쪽에는 데미지가 없는 단순 접촉사고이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디젤 이천백오십일 씨씨 사기통 엔진에 미션은 DCT 팔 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최고 출력 이백이 마력에 사십오 토크의 공인연비는 십사 킬로미터 전후로 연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위축됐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핫한 차죠. 요즘 반도체 수급 문제로 신차 출고가 원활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중고차 선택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. 감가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만큼 옵션으로 돈 굳었다 생각하시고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장점 말씀드릴게요. 이 차량 신차 출고 가격은요, 삼천칠백삼십만 원이고요. 판매 가격은 삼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. 케이 파이브 시작으로 기아차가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예쁘게 뽑아냈다는 평이 굉장히 자자한데요. 프론트 그릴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나와서 볼륨감을 줬어요. 입체감을 살리고 굉장히 날렵해졌습니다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. 이 테일 램프를 보시면 너무 예뻐요. 어떻게 보면 평범하지만 라인을 길게 빼서 왜 같은 티를 입어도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 있잖아요. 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. 보시면 당연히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와우, 진짜 넓네요.
일단 제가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투톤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밝은 컬러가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화사합니다. 일단 제가 제일 눈에 띄는 건요, 이 스티어링 휠이에요. 저 이렇게 예쁜 핸들을 본 적이 없어요. 좀 탐나는데요. 뭐랄까요? 이 여자 같은 경우는 인스타 감성 있잖아요. 사진 찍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요. 이 에어컨 토출구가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? 다른 데는 다 일체형인데 여기만 나눠져 있어요. 그 겨울철 같은 경우는 피부가 너무 건조해지면 좀 짜증나고 열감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. 이걸 잠그시면 이 밑으로만 열을 쏠 수 있어요. 터레인 모드도 들어가 있습니다. 스포츠, 에코, 스마트 다 가능하시고요. 네, 이 열 보실게요. 보시면 공간 넓습니다. 뒷좌석 등 받이 조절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 팔걸이가 있어요. 팔걸이 있기 쉽지 않거든요. 개별 시트로 나눠져 있어서 어깨 부딪힐 필요도 없습니다. 굉장히 편안하게 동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가 인기 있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패밀리카로도 너무 손색이 없고 데일리카로도 손색이 없는 이유는 일단 분위기 자체도 화사하고 밝은데 여유 공간까지 있어서 아이들하고 타기에도 그리고 연인하고 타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외관은 도심형 on-road라면 실내는 약간 고급 세단 느낌까지 갖춰져 있네요. 그래서 이 차가 굉장히 인기가 많나 봅니다. 가격 대비 굉장히 편안하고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차량이에요. 이 차량 구매하고 싶으시다고요? 구매 방법은 현금, 할부, 리스로도 가능하시고요. 할부와 리스 구입 시 최저금리 약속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문의사항은 대표번호 공일공 이이팔팔 이이공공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중고차여신 김선영이었습니다.